안녕하세요. 2020년 대학혁신지원사업 성과공유회 사업관리 체계와 개선과제 추진 현황 보고에 대한 발표를 맡은 대학혁신단 박경옥입니다. 발표 순서는 첫 번째로 대학혁신지원사업 성과관리 체계 및 환류체계, 두 번째로 환류체계에 따른 개선과제 도출 과정과 과제 내용, 세 번째로 개선과제 추진 현황, 마지막으로 2021년 개선과제에 대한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학혁신지원 성과관리 체계도는 보시는 바와 같이 부총장 직속기구인 대학혁신단에서 사업관리를 총괄하고 있고, 현재 부총장님이 대학혁신단 단장을 겸직하고 계십니다. 대학혁신지원사업 운영위원회에서는 사업의 주요 정책 방향을 설정하고 사업비 집행계획을 수립하며 핵심 지표와 자율지표를 관리하고 세부 집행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는 등의 전반적인 사업관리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본부 교무위원급으로 총 19분의 위원분이 계시고 그 중에 2분의 외부 전문가 위원이 계십니다. 그리고 국고사업통합추진위원회도 운영 중인데요. BK21 플러스 사업, 4차 산업혁명 혁신선도대학 사업과 같은 교육부 재정지원 사업뿐만 아니라 고용노동부 일자리센터 사업 등 타 재정지원 사업 간의 중복 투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기획처 주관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고사업통합추진위원회 위원은 처장으로 구성되기 때문에 주 2회 정기적으로 열리고 있는 처장회의를 통해서 상시적으로 사업별 성과를 깊이 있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년도에 예산 편성하는 시기에는 반드시 국고사업통합추진위원회를 열어서 예산 중복 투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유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평가위원회도 있는데요. 자체평가위원회는 학생위원 2명과 외부 전문가 3명, 총 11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체평가위원회의 역할에 대해서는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 개선을 위한 환류 체계도를 보고 계신데요. 사업 수행은 사업 계획서에 명시된 대로 총 20개 세부 사업 프로그램을 각 부서에서 시행계획을 수립해서 운영하고 결과 보고를 하도록 하는 프로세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대학혁신단에서는 각 부서에서 시행한 결과를 모두 모아서 매년 연차 실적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의 환류체계는 총 3단계로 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첫 번째로 프로그램 단위의 환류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사업 수행부서에서는 사업 계획을 수립한 후에 사업 지출의 원인 행위라고 할 수 있는 시행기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업 추진을 한 후에 그에 따른 비용을 사업 기한에 근거해서 지출하고 마지막으로 결과 보고를 하게 됩니다. 2차 연도부터는 전년도에 했던 사업 성과 분석을 반드시 시행기한을 할 때 첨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담당자 입장에서 본인이 진행했던 사업에 대해서 자체적으로 심도 있게 분석을 하고 개선 방안을 차년도 계획에 반영하게끔 하는 1차적이고도 기본적인 환류 프로세스를 갖추도록 하고자 한 것인데요. 이러한 과정이 담당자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스럽고 귀찮을 수 있는데 지금까지 모든 부서에서 큰 불만 없이 잘 해주시고 계셔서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 대학혁신단 단위의 환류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대학혁신단에서는 각 부서에서 제출한 결과보고를 모두 수합해서 거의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백과사전급의 세부 프로그램 결과 보고서 책자를 인쇄하고 있습니다. 2019년에는 총 62개 결과 보고서가 모아졌고 총 분량은 대략 1000페이지 이상 되었는데요. 이 책자는 자체평가위원회 위원분들께 보내져서 일주일 이상 직접 열람을 하신 후에 프로그램별로 자체평가를 진행을 하시고 사업 목표 달성 여부를 점검하시고 개선 의견을 남겨주시게 됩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대학혁신단은 자체평가위원회 개선 의견을 수합하고 그리고 중앙일보 평가와 같은 외부 평가 지표와도 분석을 진행을 합니다. 또 자체적으로 사업에 참여했던 교수님, 학생들, 그리고 직원 대상으로 간담회도 열고 연석회의를 열어서 그 안에서 또 개선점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이런 앞에서 보셨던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2020년에는 총 5개의 이제 주요 개선 과제를 도출해냈습니다. 교육 분야에 2개, 연구 분야에 1개, 산학 분야에 1개, 사업관리 분야 1개였었습니다. 교육 분야에서 그 주요 개선 과제 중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교육 분야에서는 온라인 교육 활성화에 대비한 교수학습 지원 체계를 마련하고자 계획을 수립했고 실행에 옮겼습니다. 주요 실행 내용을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기획팀 주관으로 코로나19 대응, 수요자 중심, 교육과정 확립 TF를 6월에 출범해서 운영했는데요. 학사팀, 교수학습센터 등 유관부서와 TF 회의를 통해서 서로 머리를 맞대서 코로나19 상황에 각 부서에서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는 게 무엇인지 의견을 나누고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 일환으로 성균관대학교의 벤치마킹을 다녀오기도 했었고요. 지난 10월에는 원격교육지원센터도 신설해서 온라인 수업 콘텐츠 개발과 운영 지원, 질 관리를 전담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실행 계획에 필요한 예산도 적극적으로 반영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총 5번의 예산 변경 절차를 거쳐서 교수학습 지원 체계 마련을 위해서 특히 인프라 개선에 필요한 예산 총 5억 5천만 원 가량을 지원했습니다. 교육 분야 두 번째 과제로 새로운 학사제도 홍보 및 관리 강화 계획이 있었습니다. 우리 대학에 이제 모듈 트랙제를 도입을 했고 집중학기제와 같은 새로운 학사제도를 도입을 했는데요. 제도에 대한 홍보나 관리를 강화하려는 계획을 구체적으로 수립하였습니다. 새로운 제도를 도입하고 운영하기 위해서는 시스템 구축이나 세부적인 절차를 마련하고 또 학과에 안내해야 하는 등의 광범위하게 업무가 늘어나게 되는데요. 그래서 학사팀의 인력을 보충했고 덕분에 순조롭게 학사 시스템 개발에 착수해 지금은 개발 완료 단계에 있습니다. 그 결과로 오는 3월부터는 학생들이 각 학과에서 운영하고 있는 트랙을 포털 시스템에서 직접 검색하거나 학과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도 있고 학생이 이수한 과목들이 모여서 트랙 이수 요건을 갖춘다면 별도 신청 없이도 트랙 이수증이 나오도록 구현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연구 분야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구 분야에서는 임팩트 모형과 스페이스 지원 체계에 따른 연구 지원을 확대하겠다는 개선 계획이 있었는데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스마트 시티, 바이오헬스, 환경에너지 이 세 개 분야가 우리 대학 연구 특성화 추진 방향인데요. 이 분야에 연구소, 교원, 그리고 연구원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1차 년도인 2019년에 비해서 2020년도에 대학원생 장학금을 더 늘렸고요.
연구인력 인건비도 지원해 주었고, 특성화 분야의 내부 정책과제를 지정해서 연구를 수행하는 것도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연구 환경 개선을 위해서는 공동활용 연구 장비를 구매를 해서 향후 특성화 분야 연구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지원을 했습니다. 연구 특성화 분야 중에서 스마트 시티와 관련해서 지정 정책 연구를 진행했는데요. 환경디자인과 서수경 교수님께서 성과 발표를 하셨으니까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산학 분야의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산학 분야에서는 본부 중심의 산학협력 네트워크 확대를 추진하겠다는 1차 년도의 계획을 계속 이어서 추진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산학협의체 참여기업과 학교기업 참여기업 등을 대상으로 산학협력 네트워크 데이를 크게 개최하고자 했지만 아쉽게도 코로나19로 인해서 시행하지는 못했습니다. 네트워크 데이 특성상 서로 그 관련자분들이 모여서 명함을 교환한다든지 담소를 나누는 등의 자연스러운 스킨십이 좀 중요한데 그런 행사를 할 수 없었다는 것이 좀 아쉽게 남습니다. 그 외에도 산학협력 코디네이터를 채용하겠다는 계획도 계속해서 추진을 했습니다. 그런데 적임자가 없어서 채용에는 결국 실패를 했는데요. 최초 사업 계획을 수립할 때만 해도 산학협력 중점 교수와는 조금 다른 역할에 학교와 기업체의 가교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인력이 필요하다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계속해서 채용을 여러 번 거듭해 왔습니다. 그런데 실제 채용 시장에서는 해당 포지션에 적합한 인력을 찾는 것이 좀 쉽지는 않았고요. 그야말로 수요자와 공급자 간의 미스매치가 있었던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3차년도 계획에서는 산학협력 코디네이터 채용 계획은 취소하려고 합니다. 조금 아쉽지만 우리 대학 산학협력단의 기술사업화 센터에 유능한 인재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분들의 노하우에 조금 더 의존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교내에 각 부서별로 흩어져 있는 산학협력 DB를 통합 구축해보자 관련 부서들과 지난해 여러 번 협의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부서 간의 입장과 부서 내부 사정이 좀 여의치 않아서 통합 DB까지는 구축을 못했고요. 다만 부서별로 시스템 업그레이드는 우선 진행해서 3차년도에 이것을 단계적으로 합쳐나가는 방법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산학 분야에서 이제 학과 중심의 산학협의체 운영을 운영해오고 있었는데 이것을 더 활성화하기 위해서 교수학습센터에서 산학협의체 참여 교원 대상으로 워크숍도 개최를 했었고요. 참여하셨던 교수님들이 좋은 의견 많이 말씀해 주셔서 3차년도에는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더 개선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업 성과 분야에서의 개선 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용자 친화적인 예산 집행 시스템과 사업 현황과 성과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고자 계획했었습니다. 예산 집행 시스템을 간소화하는 동시에 대학 중장기 발전 계획과 그리고 교비 사업성 예산의 통합관리 시스템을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2021년 본예산 편성 시기에 맞춰서 이미 예산 편성이 끝난 시점이다 보니까 시스템 변경까지 같이 병행하기가 좀 실제적으로 시기적으로 맞지가 않아서 진행을 못했습니다. 대신에 교비 사업성 예산과 그다음에 대학 혁신지원사업 그 결과 보고 양식을 통합했고, 그래서 부서에서 여러 번, 두 번 이상 결과 보고 하던 번거로움을 좀 줄여서 한 번만 결과 보고를 할 수 있도록 올해부터 변경해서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대학 혁신지원사업 사업비 전용 관리 시스템을 구축했는데요. 오는 3월부터 수행부서에서 화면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대학 혁신지원 사업비를 사용하고 있는 다른 부서의 예산 사용 현황 등에 대해서는 공유하기가 어려웠는데요. 앞으로는 시스템 접속 권한이 있으면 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부서 상호 간에 긍정적인 자극을 주고 벤치마킹을 유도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2021년 3차년도 대학혁신지원사업 관리 개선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체평가위원회를 거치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개선 과제가 도출될 것으로 생각이 되지만 2020년 사업을 마무리하고 있는 시점에 대학혁신단에서 개선 방향에 대해서 미리 한번 짚어봤습니다. 우선 대외적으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난 1년간 전면 비대면 교육을 실시했는데요. 교과, 비교과에서 온라인 강의 자료가 많이 축적이 됐습니다. 강의 자료뿐만 아니라 각 부서에서 온라인 프로그램 운영 경험도 많이 쌓였는데요. 이것을 학교 자산화하고 대학 간에 서로 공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런 분야에 조금 더 고민을 해서 개선 과제를 도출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내적으로 지난 9월에 우리 대학 최초로 직선제로 장윤금 총장님께서 제20대 총장으로 취임하셨는데요. 신임 총장님의 대학 경영 비전을 대학 혁신 지원 사업에 반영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중장기 발전 계획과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의 연계성이 중요한 부분이기는 하지만 시대적 흐름에 맞춰서 대학 중장기 발전 계획도 수정 보완하고 신임 총장님의 경영 비전도 함께 담아낼 수 있는 2021년 사업 계획을 잘 세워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화자찬이겠지만 저희가 지난 1차년도 연차평가에서 우리 대학이 특히 사업관리 영역에서 점수가 좋았다는 이야기를 외부에서 많이 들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관리체계가 다른 대학교와 비교해서 특별할 것은 없습니다. 하나 차이가 있다면은 대학혁신단에서 사업비를 일관된 기준으로 중앙관리하고 있고 단순히 사업관리 차원뿐만이 아니라 대학 전체의 발전계획과 연계해서 혁신을 견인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세부 사업 계획을 수립하고 또 지출하고 결과 보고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모니터링을 하고 여러 수행부서와 원활하게 소통하고 있다는 점이 차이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절차적으로 필요한 위원회 등을 적절하게 잘 운영하고 있는 점도 좋게 봐주신 것 같습니다. 사업 마지막 해인 2021년에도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지금까지 하던 대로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대학혁신지원사업 성과공유회 성과관리 체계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